네, 오늘은 이 로마서 5장 8절 말씀을 바탕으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을 지으실 계획을 세우셨어요. 어떻게 내가 정말 사랑할 수 있는 아름다운 세상에 나를 꼭 닮은 존재를 만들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풀도 만들고 물도 만들고 나무도 만들고 새도 만들고 동물도 만들고 물고기도 만들고 해와 달과 별도 만들고 이 세상 온 천지 만물 우주를 아름답게 창조하신 다음에 마지막에는 누구를 창조하셨어요?
사람.
네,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모습을 꼭 닮은 저희들을 정말 창조를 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동물들, 식물들, 모든 온 우주의 존재들을 다 사랑하시지만은 특별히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선택을 할 수 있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더 고차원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은 그런 존재이면서 이제 하나님을 정말 그러니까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존재죠. 그래서 우리가 선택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는 것, 하나님께 시간과 정성을 드린다는 것, 하나님을 뜻을 잘 청종하고 그 뜻을 따른다는 것, 양심의 귀를 기울이고 양심에 어긋나지 않게 행동하는 것, 그런 모든 것들은 너무 다른 존재들에서는 볼 수 없는 귀한 행동들이란 말이에요. 굉장히. 이거는 오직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만 할 수 있는 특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특권을 잘 사용을 하면서 산다면 하나님은 너무 황홀하실 거예요. 그 삶 자체가. 그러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고 이제 우리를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착하게 하나님을 마음을 아프지 않게 하고 사랑하기만 하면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에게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보시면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예요.
죄인 되었을 때가 있단 말이죠, 우리가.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굉장히 황홀하게 하고 아주 기쁘게, 기쁜 선택을, 원래 이제 기쁜 선택만 하면서 살 수 있도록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만 하면서 할 것을 기대하면서 만드셨어요. 근데 우리가 그 기대를 저버리고 죄를 짓는단 말이죠. 그러면은 하나님은 이제 마음이 또 너무 아프시고 슬프겠죠. 네, 하나님은 인격적인 존재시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를 죽음으로써 해결을 봐야 돼요. 왜냐? 하나님에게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가슴이 아픈 일, 하나님이 힘들어하는 일, 하나님이 상처받는 일은 없어야 된단 말이에요. 원래는. 그러면은 그런 존재는 원래 죽어야 마땅한 겁니다. 그렇게 죽어야만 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분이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 죽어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는 일이 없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는 것에 대한 죽음의 대가를 대신 누가 받으셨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나 이 은혜 가운데서 살고 있는 겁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 아픈 얘기 하는 그러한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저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대신 책임져 주시는 그 죄의 대가를 죽음으로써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대신 책임져 주시는 그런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고 사랑이고 정말 희생입니까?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기뻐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영광을 돌려야 되는 그러한 일이에요, 바로. 그래서 우리가 주일마다 모여서 찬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그리고 또 이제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내 죄의 대가를 대신 치러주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제 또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더 잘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고백하는 시간이 바로 이 예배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귀한 자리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한 특별한 이런 시간도 마련해 주시고 너무나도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드려 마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다는 고백으로 항상 넘치는 삶을 사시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